아, 피 한번 회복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역시 그럴 줄 알았어. 필살기 쓰면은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공격! 아, 좋아. 잘했어. 띠띠띠디. 띠띠띠띠띠. 아! 좀 하는데? 승리했다. 허허허허. 오랜만에 싸워보겠는걸? 다음은 저분인가 보죠? 허허허. 허허허. 분노. 분노의 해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진정제, 어, 여기 있다. 자, 아, 텐트를 좀 쓰겠습니다. 괜찮아요. 돈 많아요. 어, 차라리 텐트가 더 싸요, 진짜. 에테르가 너무 비싸. 에테르 마나 회복 백밖에 회복시켜준, 백밖에 회복 안 해주는데, 가격은 하나에 천오백 원이죠. 미쳤죠, 아주. 물론 전투 도중에 사용할 수 있다는 좋은 점이 있긴 한데, 그냥 전투 시작하기 전에 미리 먹는 게 훨씬 낫지. 기래유? 안 됐지만 여기가 한계일 거예요. 스타니프는 구경이나 하세요. 난 절대로 지지 않아. 라고 중이병 같은 대사를 날려봅니다. 아, 여자였어? 호호호호. 얘도 역시 독이 안 통할 것 같으니까 그냥 때려잡읍시다. Stare down. 아, 이거. 아씨. 망할. 마비 걸리는 거라서 이거. 어, 데미지는, 데미지는 예술이다. 그냥 때리는 게 훨씬 나았어요. 마법 쓰는 것보다. 여기 있는 애들이 다 마법저항인가봐요.
아, 피흡입니다, 이거. 어디서 피흡을! 어, 체력이 좀 높으신데요, 고객님. 아, 어, 좀 버티는데? 좀 버티는데? 아, 크리티컬이 좀 안 터지네. 크리티컬이 안 터져. 큰일이야. 아, 됐다. <laughs> 냉기의 반지. 날 이기다니 미드 샵샤이언. 승리했다. 기대하라고요. 블러드 트레일. 이것이 현실입니다. 받아들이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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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냉기 반지, 어, 냉기 속성 공격을 무효화한다. 혹시 다음에 상대할 녀석이 냉기인가? <laughs> 혹시 모르니까 한번 착용해 봅시다. 예. 민첩성은, 민첩성은 킹쳐서 없, 없는데, 얼음 쓰는 친구일 수도 있으면은, 어, 한번 냉기의 반지를 껴보는 거죠. 변신! 변신! 쉐! 생긴 것 보소. 아우, 크리티컬 행운의 럭키 세븐. 젠장, 행운의 럭키 세븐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군요. 어, 왠지 맷집이 좀 셀 것 같은데? 아니면은, 때리면 때릴수록 뭔가 최후의 필살기를 날린, 날린다든가? 어, 좋아. <laughs> 갑자기 턴이 빨라졌어. 하! 데미지는? 아, 크리티컬 안 떴어. 아, 역시 뭔가 큰 게 날라오긴 하네. 뭔지 모르겠지만요. 뭔가 좋지 못한 디버프에 걸려든 것 같아요. 미스가 안 떴으니까. 오케이, 행운의 럭키 세븐!
앨리스. 나니? 승리했다. 끝인가요? 아, 끝인가 보군요. 아닌가 모르겠다. 대단하십니다. 확실히 강해지셨어요. 생각보다 어린애는 아닌 것 같군. 물론이죠. 우리를 이겼으니. 여 가업인가 보네요. 가족들끼리 운영하는데. 사천왕? 아, 마지막 하나가 남았나 보네요. 혹시 저 사천, 사천왕은 저 내 가족이 합체 진화하는 거 아니에요? 슬픔? 슬픔 회복할 수 있는 게 있, 있긴 한데. 아, 일단은, 냉기. 일단 냉기 그대로 낄까? 어둠을 쓸지, 안 쓸지 어떨지 모르겠는데요. 슬픔 치료 아이템이 있습니다. 아, 회복도 한 번 더 해주고. 됐어. 어, 이분인가? 아, 이분이구나. 그 고도 아저씨. 아빠! 여기까지 오다니 대단하구나, 유피. 아빠가? 어떻게? 네 기술을 시험해보는 것으로 대답을 대신 하자꾸나. 물러서지 말거라. 날 죽이듯 덤벼보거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널 죽일 것이다. 아빠? 긴장 바짝 해줍시다. 아우, 행운의 럭키 세븐. Try? 뭔가요? 오, 데미지 봐. 씨, 이거 위험한데? 어, 데미지 세요. 장난 아니야. 아, 내가 먼저 때렸는데, 아, 크크 사기치죠? 아, 크크 너무나 사기치는 거.
<clears throat> 내가 먼저다! 좋아, 행운의 럭키 세븐. 어, 하이포션 많이 사두기 잘했네요. 제 나름대로 노가다 뛴 보람이 있네요. 이건 또 뭐지? 작아졌어. 아, 아, 진짜. 아, 이거 어떡해. 축소 해체하는 아이템을 먹어야 돼요. 근데 씨, 어떤 게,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어떤 아이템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 이거 아니야? 아, 진짜 미치겠네. 일단 이걸로 피신해야겠다. 이걸로 잠깐 시간을 끌어줍시다. 설마 이것마저 데미지 적게 나는 건 아니겠지? 아, 그렇진 않네. 아, 다행이다. 아, S potion 쓰겠습니다. 위험해, 이거는. 미스. 언제쯤 커질까? 이거 평생 안 커지는 거 아니겠지? 뭐지? 피흡인가? 피흡이. 젠장. 아, 이거 좀. 근데 작아지니까 데미지는 좀 덜 받는 기분이 들기도 하고요. 한 번 더 소환. 으, 독 데미지 너무 아파. 이제 몸뚱아리 작은 상태에서 필살기 날려도 데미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왠지 무서워서. 차마 못 날리겠어요. 어우, 씨, 맷집 겁나 세네. 아, 아, 씨.
큰일 났다. 어, 피하기는 그래도 잘 피하네요. 아, 또 걸렸다. 아, 나이스. 좋아. 회복인가? 망할. 이러면 끝이 없겠는데요? 아, 어떤 거지? 이라도 먹자. 막는 약이라도 먹어야겠다. 오케이, 됐어. 버텨야 돼! 어, 일단 빗나갔어요. 좋아. 와, 씨, 맷집 보소, 진짜. 맷집 더럽게 세네요, 진짜. 독이 있으나 마나야. 좋아, 일단 디버프만 안 걸면 괜찮아요. 아, 맞는 약 아껴 써야 되는데. 와, 회복 오지게 하네요, 진짜. 회복에다가 피흡에다가 분량 오지게 뽑네요, 진짜. 저는 쓸데없이 분량 뽑는 애들 겁나 싫어합니다, 진짜. 어, 상당히 루즈해지, 어, 루즈해지기 좋은 명분 중에 하나거든요. 아, 독은 안 걸렸다. 아, 야, 나 좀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아, 저렇게 회복을 막 신나게 하면은 더 거나 마나인데, 진짜. Limit 기술이, 어, 크리티컬. 크리티컬 아니면은 질풍신뢰가 그나마 유일한 희망이네요. 와, 데미지 좀 크게 받았다 싶으면 바로 이제 막 피흡을 하네요. 아, 크리티컬 떠줘야지, 진짜. 씨. 턴 뺏긴 기분이 드네요. 오케이, 독 안 걸렸고. 아, 깼다, 드디어! <laughs> 삼라만상. 항, 항, 항. 뭐야, 그 미친 신음소리는. 아빠? 좀 강한데요? 너야말로 강해졌구나. 히히. 하하. 하하하하하하하. 뭐야, 이 미친 가족들은, 씨. 그렇게 어쨌든 이 타워를 다 정복했습니다. 내게 이것을 줄 때가 된 것 같구나. 리바이어선 마테리아다. 받거라. 리바이어선. 하지만 고도님, 관습에 의하면 리바이어선 마테리아는 이 탑을 정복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까? 그놈의 관습, 관습 지겹지도 않아요? 그만들 좀 해요. 아, 그, 그건 좀 영원히 갇히는 건. 유피. 아빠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다 전쟁에서 졌기 때문이라고요. 아빠가 우타이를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지금 우타이, 우타이는 작은 여행지에 불과한 마을이 돼버렸잖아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다차와 리바이어선에 부끄럽지 않나요?
빠카. 뭐라고? 유피! 미안하다. 다 내 잘못이다. 전쟁에서 지고 마을이 이렇게 되었지 않은가. 내 잘못이다. 유피. 나 역시 계속해서 싸우려 했었다. 하지만 전쟁에서 패한 후 이런 생각이 들었지. 힘으로 적을 제압하는 것 말고 다른 방법이 없을까. 싸움은 또 다른 싸움을 부른단다. 신라와 다를 바가 없게 돼. 네가 우타이를 위해서 마테리아를 찾아다닌 걸 알고 있다. 나 역시 이런 이유로 우타이를 위해 힘을 감추고 있었던 게다. 하지만 이제 깨달았구나. 결심이 없는 힘은 아무런 가치가 없으며 힘이 없는 결심 또한 쓸모가 없다는 걸 말이다. 자네들 유피와 함께 모험을 해주겠나? 자네들은 힘과 결의를 모두 갖춘 것 같네. 상관없습니다. 가거라 유피. 이게 다 우타이를 위해서다. 아바오? 네가 올 때까지 다섯 신들을 잘 모시고 기다리겠다. 다녀오거라. 반드시 살아남거라. 앙? 미친, 그런 대답은 어디서 배웠어? 아, 빨리 진행하고 싶은데 안 돼요. 잠깐 유피! 여행이 끝나면 녀석들에게 마테리아는 필요 없겠지? 아빠? 하하, 가거라. 끝까지 싸워서 돌아오거라. 마테리아와 함께. 아, 이런... 히히, 알았어요. 이 사람들 보소. 음, 음. 무서운 양반들일세. 갑자기 동료로 넣기가 싫어졌어, 이씨. 어? 유피를 빼돌리고 빈센트로 가, 바꿔버릴까 보다, 이씨.
어, 이번에는 거기로 한번 가봅시다. 아, 그 전에 그 아이템 얻은 게 있던데. 뭐 뭐 얻었지? 뭐 뭐 얻었는지 보면 알라나 모르겠다. 삼라만상. 에에에, 리미트기군요. 삼라만상. 뭔 기술인지 잘 모르겠는데. 코스트 머시기 그 여섯 글자짜리도 limit긴 한데 일단 내비뒀어요. 모르니까. 뭐 반지 같은 거 주지 않았던가? 기분 탓인가? 아이템 워낙 많으니까 봐도 봐도 헷갈려요. 모르겠다, 뭔지. 그 애들이 얘네들이 뭐 기술 안 배우던데 뭐 한번 매겨볼까? 삼라만상 안 돼? 아, 일단 뭐 내비둡시다. 모르면 안 되네요. 쉴까? 야옹. 쉐이브. 국룰이죠잉. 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루루. 어, 뭐 살 거 있나? 아, 엑스 포션은 좀 아끼고 싶긴 했는데 킨쩔 수 없죠. 하이 포션. 에테리시 겁나 비싸. 적 전체기 하이, 어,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진정제.
갓. 어, 산꼭대기까지 한번 올라가 봅시다. 꼭대기 그 동굴 안에 그 불타고 있었는데 과연 이번엔 어떻게 돼 있을까? 아, 그러고 보니까 마테리아 어, 먹었었죠? 리바, 리바이 여선. 어, 물속성이네요. 그 소환 하나는 얘, 얘 줬었나? 쿠자타. 아, 여기 있구나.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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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어, 저기 동굴. 동굴에 한번 가봅시다. 션드라, 아, 겁나 아픈데. 오케이. 흡수만 아니면 괜찮아요. 아, 미친! 아, 뭐야, 이씨. 아, 아, 우리 티파가 시원하게 날려줬네요. 어, 맞느냐, 좋아. 안 되나? 혹시, 그럴 리는 없겠지만, 안 되네요. 산, 여기는 딱히 볼 일이 없나 봐요. 산꼭대기는 별 볼이 없는 듯.
아, 이제 가, 가도 되나 모르겠네. 아, 완전 맨땅에 헤딩이어가지고. 아우, 뒤치기, 이런, 씨. 미치고 환장하겠네요. 아우, 데미지 찰지구나. 아우, 데미지 좋아. 크리티컬 잘 떠주네요. 변경 기술을 얻었다. 적들을 벤 후 무기로 공격한다. 모든 동료